와, 관광버스가 들어왔네. 이곳은 달랏역입니다. 주차비 3,000동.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때 프랑스식 시대에 지어진 베트남 달랏의 옛 기차역에서 출발하는 특별하고도 작은 트램 열차를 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달랏역인데요. 여기에 트램 기차를 탈 수 있다 그래서 표를 끊어보려 합니다. 아직 운행을 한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 6시 15분 차 타서 트라이맥에 도착한 다음 거기서 7시 15분에 출발해서 7시 45분에 도착하는 그것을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Excuse me.
No.
어?
추천해 주신 거.
오.
Today, I see 15분, 2 5분, 4시 10분.
네. 네. 아.
아, 그게 good time이에요?
That, okay. Only weekend, only weekend.
아, 주말에만.
아,
Tomorrow.
아.
Hôm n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unday, Saturday, Friday.
오케이, 오케이.
Weekend.
요거 두 개 주세요. 요거 하고 요거 가지고. 예.
Go, come back.
예, 예.
One more.
예, 예. 아주 친절한 아저씨. 30분 정도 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얼마요?
30 인만 6천.
30,
16,000.
7천.
7천.
한국말 잘하시네요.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어떻게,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이걸 타면은 30분 정도 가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서 뭐 어떨 때는 색소폰 연주도 하고 뭐 어떨 때는 그런가 봐.
달랏 관광열차의 티켓은 달랏역 내 매표소에서 현금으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 타면 재밌을 것 같아서
요금은 열차가 운행되는 시간별로 좌석별로 각각 다른데요. 평일 기준 2명이 왕복으로 이용하는데 약 31만 6천 동, 우리 돈으로 16,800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왕복 티켓을 2인분 끊었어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저쪽 역 가는 차, 이거는 이제 돌아오는 열차 티켓을 끊었는데
7시 10, 5시 10분.
이게 그 게이트를 들어오는 티켓입니다. 이게 나는 영수증을 준 줄 알았는데 영수증이 아니고 이게 요쪽 역 안으로 들어오는 티켓이고, 요게 아마 그 기차를 탈 수 있는 대합실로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인 것 같아요.
QR 있는 거?
그러니까 꼭 나는 이거 버릴 뻔했는데 <laughs> 버리면 큰일 나는 겁니다.
가보면 알겠지.
예, 가봅시다. 아우, 이게 애가 이게 뭐 1903년인가 엄청 오래됐대. 이게 진지가 100년이 넘었대요.
달랏역은 1932년에서 1938년 사이 프랑스인 건축가들에 의해 세워진 베트남에서 가장 오래된 기차역 중 하나입니다. 원래는 달랏과 팔랑을 잇는 약 84km 철도로 군수물자를 실어 나르던 산악철도였지만 베트남 전쟁 중이던 1972년에 선로가 대부분 파괴되었고 한동안
아, 이렇게 오래된 거야? 음악이 한국 음악이 나오는데?
1957년,
폐역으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응?
그러다 1990년대에 이르러 달랏역에서 짜이마까지의 7km 구간이 복원되어 관광용 증기기관차를 앞세워 열차 운행을 재개한 이후 달랏역은 과거의 낭만을 현재로 이어주는 특별한 관광 명소로 거듭났습니다.
<laughs>
유럽에서 볼 수 있는 트램을 실제로 운영한다 해서 한번 타러 와봤습니다.
달랏 관광열차의 모습은 그림 엽서에서 막 나온 듯한 클래식한 모습을 하고 있고 창마다 하얀 커튼이 드리워져 옛날 열차의 정취를 풍깁니다. 이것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하듯 우리를 느린 호흡의 옛날 기차 여행으로 안내합니다. 특히 5, 60대 중장년 여행자분들께는 젊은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낭만적인 경험이 될 텐데요. 자그마한 기관차가 끄는 빈티지 열차에 몸을 싣고 달랏의 고즈넉한 풍경과 함께 추억 속으로 같이 떠나보시죠.
아, 이게 이렇게 영화에서나 보던 기부인마님 한번 앉아보시죠.
아, 영화에서나 보던.
근데 이거 맞아?
오.
타는 거?
아마도?
현재 달랏역에서 짜이만역까지 왕복하는 이 관광열차는 주간에는 하루에 약 4에서 5회의 열차가 운행되고 있는데 이른 아침 7시 때 첫 열차를 시작으로 오전 9시 30분경, 정오 무렵, 그리고 오후에도 한두 차례 운행합니다.
티켓 보여주니까 이렇게 가라잖아, 타라잖아.
그렇지만 오전 9시 30분경 운행하는 열차를 제외하고는 승객이 최소 20에서 25명 이상 모이지 않으면 열차가 운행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열차의 좌석은 모두 지정 좌석제라서 왕복표를 끊으면 가시는 편과 돌아오는 편 좌석이 모두 지정되어 있으므로 지정석에 앉으시면 됩니다. 이 열차는 좌석 종류에 따라 VIP 1석과 VIP 2석으로 나누어 있는데요. 가격 차이는 크지 않지만 좌석 배치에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열차에 탔습니다. 이게 지정 좌석제가 있어, 좌석제. 우리는 1호차 1번, 2번 VIP석이라고 배정돼 있어. 티켓팅 할 때, VIP석이 아니라. 좀 더 비싼 데인가 해가.
어, 그러네. VIP라고 써있네.
VIP 1석은 테이블을 가운데 두고 4명이 마주보고 앉는 쿠페형 좌석이고 VIP 2석은 창가를 따라 긴 벤치 형태로 배치된 좌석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라면 서로 마주보며 앉을 수 있는 VIP 1석이 편하고 아늑한 반면 혼자나 둘이라면 창가에 길게 이어진 VIP 2석에도 충분히 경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열차가 달랏역을 출발하면 도시 외곽의 한적한 풍경 속으로 서서히 들어섭니다. 시속 20km 남짓의 느긋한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창밖으로 펼쳐지는 모습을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는데요. 달랏의 시골 마을 풍경과 함께 간간이 보이는 작은 농가와 주민들의 일상 모습도 정겹습니다. 마치 30년 전 옛 달랏의 풍경을 보는 듯한 소박한 전원 풍경이 여행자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죠.
휘어진 곳에 물이 쫙 하고 이렇게 딱 맞고 튀어올르면서 물보라가 쫙
종착역인 짜이만역에 도착한 열차는 약 30분간 머무르며 승객들을 그동안 역 인근을 둘러보고 다시 같은 열차를 타고 달랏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 왕복 여정까지 포함하면 한 번 열차 여행에 약 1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한 20분 왔나?
한 30분 온다고 그랬었는데 되게 빨리 왔네, 생각보다.
지금 몇 분인데?
30분 왔네.
어, 그래? 그래서 내린 거야?
이렇게 약 25분 남짓 달리면 종착역인 짜이만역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 정차 후 돌아오는 열차 시간까지 30분간의 시간 동안 관광하시고 돌아오시면 되는데 저희처럼 현지에서 간단한 길거리 음식을 사 먹어도 좋고 림푸옥 사원을 돌아봐도 재밌습니다.
사탕수수 먹을래, 사탕수수. 구경, 구경.
안 가, 안 가. 5분 동안 먹고 걸어가야 가야 돼.
어? 사탕수수. 주스. 먹어봐. 와.
달어.
되게 달지?
파인애플에 꿀, 한
뭐 넣었나?
유자꿀 같은 거, 유채꽃인가? 유채꽃 꿀 같은
여기에 깔라만시 하나 넣었어. 한 알. 작은 거 한 알.
거기에 깔라맛이 들어있는 맛. 근데 글쎄, 꿀, 그러니까 꿀, 다른 정도가 설탕에 다른 게 아니야.
꿀을 넣었을까?
그 단맛하고는 좀 달라. 맛있어. 경찰서가 있어. 아, 이게 경찰서인가 봐.
와, 저게 무슨, 아, 저게 무슨 저런 게 있었어.
화장실 할래? 화장실? 이번엔 다른 팀이야. 이번엔 다른 팀이야, 다른 팀.
아, 그래?
가이드가 다르잖아.
그러네. 완전 다르네.
구경을 마치면 다시 짜이만역으로 돌아와 아까 탑승했던 같은 열차에 올라 달랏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오는 열차 안에서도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
기차가 운치도 있고 뭐 좀 지루하긴 하지만 뭐 탈만한 건 좋은데 기차가 너무 빵빵거린다. 이 민가하고 너무 붙어 있어서 가는 거 한 30분 동안 한 30번은 빵빵거리는 거야.
2024년부터는 금, 토, 일요일 등 주말 저녁 6시 15분과 밤 9시 20분에 달랏역을 출발하는 야간 열차가 추가되어 밤하늘 아래 달랏 교외의 반짝이는 불빛 풍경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야간 열차 역시 짜이마까지 왕복 운행하며 달빛과 온실의 불빛이 어우러진 달랏의 밤 풍경을 색다르게 즐길 수 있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 트램 열차 여행 다 끝나고 다시 달랏역으로 돌아왔습니다. 기차는 멋있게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 근데 너무 빵빵거려가지고 재미를 좀 반감했어요. 어디 가십니까? 저 뒤에 가면 사진 찍는 데 또 있어. 이걸 먼저 한번 타봐.
이 뒤에 서 있는 거 찍어줄까?
어?
기차 뒤에 서 있는 거.
그럴까? 일로 와봐. 내가 우리 둘이 하나 찍자. 뿌이.
나가면 못 들어와?
응?
나가면 못 들어온다고? 이제 끝이야.
지금까지 달랏역에서 출발하는 트램 열차 여행을 같이 타보았는데요. 프랑스풍 옛 기차역에서 시작된 느린 기차 여행은 우리의 마음에 잔잔한 여운과 따뜻한 향수를 남겨주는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달랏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옛날 기차의 낭만을 느껴보는 것도 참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들도 달랏에 가신다면 꼭 한번 이 트램 열차를 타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달랏 관광열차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여행 되세요.